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래핑맨입니다. 자, 쿠키런. 예, 그래요. 역시 인기 게임답게, 예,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고, 예, 또 동영상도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정식 시리즈로, 예, 만들어 볼 기로 했습니다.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거를 어떤 컨셉으로, 예, 잡고 해야 되나, 예. 뭘 목표로, 뭔가 목표가 있어야겠죠? 지금까지 게임들은 제가 이제 PC 패키지 게임들을 주로 해왔는데요. 엔딩, 예, 뭐, 사실 레고 마블 히어로즈 말고는 레고 슈퍼 마블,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 빼고는 대부분 그냥 엔딩까지만 보면 끝냈죠. 예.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잖아요. 예. 없으니까, 지금 보니까 뭐 쿠키도 엄청 많고요. 예. 열심히 해가지고 모아서 살 수가 있는 게 있고, 어떤 거는 현금으로 구입해야 되는 것도 있고, 예. 펫도 그렇고. 그래서 아주 장기 시리즈를 한번 구상해 보고 있습니다. 이거를 전부 다, 예, 전부 다 갖고 전부 다 레벨을 끝까지 채우는 거야. 그렇게 될 수 있을까? 펫도 뭐, 자, 너무 어렵나요? 예. 어쨌든, 예, 그래요. 그래서 뭐 필요하다면, 예, 현금으로 구입하기도 하고요. 뭐 근데 처음부터 그러면은 그럴 수는 있지만 재미없을 것 같아요. 예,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씩, 예, 만들어가는 재미가 있잖아요. 예. 자, 그리고 지금 두 분께서, 예, 박성준님하고 우형님께서 친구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예, 처음으로 친구가 됐습니다. 자, 친구 해주시면 제가 하여간 최대한, 예, 보내드릴 수 있을 만큼 이렇게 보내드리고, 여기서 이렇게 등수도 제가 말씀드리고, 자기의 이 쿠키런의 성과를 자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친구 신청을 해주세요. 예. 제가 쿠키런 지금 정보란, 유튜브 정보란이나, 예, 아니면은 쿠키런 영상에는 꼭 아이디를 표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인 아이디를 적어주시거나 뭐 어떻게든 저한테 알려주시면, 예, 친구로 등록을 하도록 하죠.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고, 지난번에 시작한 다음에, 예, 조금 경험치나 이런 걸 조금 모아봤어요. 예, 너무 여러분들하고 그거를 다 하긴 좀 그렇잖아요. 너무 지루하잖아. 여러분들도 사실 많이 해보셨을 텐데, 예, 지루한 과정까지 같이 하긴 좀 그렇고, 새로 구입하거나 그랬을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같이 해보시기로 하죠. 자, 그래서 지금 다이아몬드가 38개고요. 27,000, 예, 이렇게 벌었어요. 자, 그래서 처음으로 쿠키를 구입해 보도록 하죠. 쿠키. 자, 용감한 쿠키군. 아니다, 예, 그 전에 체험하기, 예, 천사맛 쿠키. 이게 제일 비싸던데, 예, 160 아닌가? 보자. 이 치어리더 특전사 149개? 아니구나. 제일 비싼 게 그렇죠. 요정맛 쿠키하고 특전사맛 쿠키, 치어리더, 이런 애들이 제일 비싸네요. 예. 좋았어. 오늘은 저기, 자, 또 동계올림픽이고 하니까 피겨여왕맛 쿠키하고 천사맛 쿠키 뭐 이런 것들이 체험하기가 되겠네요. 일단 한 체험하기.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은 피겨여왕맛 쿠키 체험하기입니다. 자, 저는 지금 막 시작해가지고, 예, 능력치나 그런 게 많이 모자르죠. 예. 그리고 지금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이거를 뭐 알려드리고 그러는 거는 좀 별로일 것 같아요. 벌써 너무 많은 분들이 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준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도움을 많이 주시는 거죠. 예. 좋았어. 한번 최강의 쿠키 러너가 돼보는 거야. 근데 이게 이제 얼마나 인기가 갈까요? 예. 1년을 갈까? 6개월? 1년? 그래도 한참 갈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요. 인기가 떨어지기 전에 한 1년 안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죠. 예. 쿠키런. 일단은 이번 편은, 예, 피겨여왕맛 쿠키 체험하기. 자, 무료로 1회 플레이. 점수, 코인, 경험치는 반영되지는 않는데요. 오케이, 뭐 그런 거. 자, 나의 라이벌은 나 자신뿐. 아니에요. 예, 개인이 할 수 없는 것도 있죠? 이번에 올림픽 보셔서 아시겠지만, 예, 이 세계적, 이 현실 사회는, 예, 현실 사회와 국제 무대는 이 능력과 노력만으로 되지 않죠? 예. 나라의 힘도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점을 잊지 말아야 돼요. 예. 그러니까 그 멘탈이나 아니면은 그런 것도 중요하죠. 예. 김연아 씨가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는 듯한 그런 멘트나, 예, 그런 담담한 표정을 보여주고 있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 어떻게 컨트롤하지 못하면, 예, 열심히 골방에 앉아가지고 혼자 연습만 한다고 해가지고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빠빰빰빰빰빠바빠밤. 오! 오! 자, 여기서 지금 빠져 죽을 순 없죠? 이 체험해주는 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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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한번 타나. 야, 되게 좋다. 어차피 이거 지금 점수가 반영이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뭐 어차피 상관없잖아. 야, 이런 거 이렇게 하면은 진짜 오래 가는구나. 계속해서 지금 용감한 쿠키구나하고, 예, 그 여자의 이름이 뭐죠? 예, 그것만 갖고 했는데 에너지가 아직도 이렇게 많아. 여기 올 쯤 되면 다 죽었는데. 어? 자, 부딪히지 않았다고 하면은 되게 많이 갔을 텐데요. 예. 자, 여기까지밖에 안 되더라고요. 예. 기본 캐릭터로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이고, 야, 여기 어렵다. 자, 이렇군요. 예, 좋은 캐릭터는 역시 확실히 좋네. 자, 이거는 뭐 점수에 포함이 안 되고. 예. 자, 그리고 자, 두 번째, 예. 체험하기. 이번에는 천사맛 쿠키 한번 체험해보죠. 뿅, 뿅, 뿅. 열심히 노력해서 하는 것도 있고, 예. 그래도 좀 더 이 성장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캐릭터를 좀 좋은 캐릭터를 초반에, 예, 제가 구입을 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예. 돈을 현금을 주고라도. 그래서 좀 빨리 진행이 돼야 재밌지. 처음부터 너무 이 밑바닥부터, 예, 그렇게 하는 거는 좀 여러분들도 보기 <laughs> 애처로울 수 있으니까, 예. 애써 만든 구독자가 다 떨어져 나갈 수 있으니까 필요하다면, 예. 오씨, 진짜 잘 된다 진짜. 와우. 아, 어차피 점수에 안 들어가니까 너무 긴장이 풀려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저런 것도 뭐 알아서 다 먹어주는구나. 따라따따. 놓치는 게 없네. 빰빰. 이게 저 하트까지의 표시구나. 이게 근데 무슨 스테이지나 끝나는 게 있나요? 예, 계속 그냥 죽을 때까지 계속 뛰는 건가?
탈출할 수 있긴 있는 거야, 이걸? 야, 날개가 있어서 좀 더 날아봐, 좀. 자, 여기서부터 이제 어려웠죠? 예. 한번 열심히 해봐야지. 점. 아, 야, 이거 어렵다. 짠, 짠. 자, 이렇게, 예, 오늘 두 가지를 해봤죠? 체험하기.